안녕하세요, 망초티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라테일 플러스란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웃음마크 로그인 해주고요. 오월 십육일 그랜드 오픈을 했다고 해요. 신규 게임인데 한번 해볼게요. 서버는 그냥 뭐 아무데나 입장하겠습니다. 좋았어. 어 뭐야, 서버 입장. I love you. 캐릭터는 전사남, 전사여, 기사남, 기사여, 양손검 창이도, 한손검 둔기 너클. 그래도 이걸로 해서 헤어스타일. 어, 음, 헤어스타일 원하는 대로 꾸밀 수가 있구나. 어, 나는 이걸로 은한 중장발. 색상, 어, 색상 파랑색. 어, 이쁜데? 이걸로 할게요. 뭐 눈동자 그냥. 어, 파란색, 파란색이 좀 어울리네요, 뭔가. 피부, 피부는 백색. 상의. 그래, 상 화이트로 가자잉. 어, 망초티비 가보자구. 음, 디자인이 엄청 귀엽더라고요, 이 게임이. 어떻게 하는 거야? 라테일 플러스의 모험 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면을 위로 이동해보세요. 퀘스트 창 터치, 터치하기. 어떤 식의 게임인지. 이쪽이에요. 이게 여행자님 이쪽으로 오세요. 나를 부르는 건가? 누구지? 저는 라테일 월드 안내자예요. 융커스라고 부르시면 돼요. 미안해요, 길러 샜네요. 우리가 있는 곳은 세상 사이에 있는 중간역 같은데. 응, 스킵. <laughs> 뭐야, 장비. 어, 이게 점프? 점프. 이게 돌격. 무기를 장착해서. 오, 대화로 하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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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기 몬스터가 엄청 많은데? 그냥 통과되네. 이, 이쪽으로 오세요. 전투 스킬 알려준다고? 쓰기. 뭐 이렇게 해갖고 싸우면 되는 거야? 원, 투. 뭐야? 허. 오토는 없나? 오잉? 잠깐만, 이거 키 설정을 못하나? 키.
그래, 방향 패드가 있어야지. 그래, 이게 있어야지. 오케이, 방향 패드. 오, 이러고 사냥하는 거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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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스킬이 겁나 세네. 평탄 너무 센 거 아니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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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좋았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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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조져. 이상한 먹어. 멋진 전투. 우선 필요 없고. 마운드 콩. 아, 이거 체력도 있네. 야, 물약은 잠깐만. 야, 물약은 어떻게 먹어? 이거 뭐야? 이거? 사용. 어, 뭐야? 사용. 물약 먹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디서 먹을라나? 우선은 얘 조져? 조져. 오케이, 조져 조져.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스킬 딱 써주면서 그냥 조져. 좋았어. 뭐 물약 먹는 걸로 아직 모르겠네. 우선은 계속 밀어보자고. 우선은 또 skip, inventory, pet 역할, 아이템, 펫, 사용, 닫고. 파티 가입이 있는데? 어, 우선 무시할게. 육성, 펫, 뭐야? 뭐 진영이 있어? 배치. 배치했고 출전. 어? 이러면 출전 안 해? 야, 말고 진영 배치하는 거 맞잖아. 놔두고 그 다음 어떡해? 어, 너야? 어, 스킵. 아세스와 대화하기. 어, 마을이야? 메인 첫 방문. 뭐 전투력이 뭔가 평점이 쭉쭉 오르긴 한데, 어, 메인 그냥 다 스킵. 자동이 있네. 이게 자동 전투구나. 아, 자동 전투하면 좀 편하게 하네. 채팅 한번 봐볼까? 채팅은 어떻게 치나? 어, 안녕하세요. 이십오 레벨부터 채팅을 칠 수가 있다네. 그래, 아쉽네. 이 고정은 뭔데? 아, 화면이 고정이 된다고? 똑같은데 고정은? 우선은 캐스켈 하자. 혜택. 오늘의 출석, 뭐 카니발 장비 껴주고.
겁나 옛날 감성인가? 이런 거 다 껴주고 아주 좋아. 이런 거 껴주고 이 화면에 서브를 터치를 해라. 오, 창든이가 좀 멋있네. 뭐야? 어, 아, 내 자리야. 어, 알았어, 알았어. 메인 자동 물약 자, 자, 회복이 있구나. 추가, 추가. 이게 대용량. 이것도 추가. 저장. 오케이. 좋아. 뭐야, 레벨업은 금방금방 하네? 현재 서버는 레벨 삼, 삼십이가 삼십구, 위, 육성, 강화, 뭐야 이거, 강화. 우선은 퀘스트로 가보자구. 에스피 요거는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고. 야, 뭐야, 뛰는 거밖에 없어? 상점. 어, 이쁘다 의상. 백곰 존나 이쁜데? 우선은 퀘스트 좀 밀어주고. 팩 교환. 어, 의상이 이쁘네. 의상을 맞출 수가 있어. 음, 이거 너무 너무 야한 거 아니야? <laughs> 상점. 아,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백곰. 백곰 엄청 이쁘네. 의상도 있네. 어, 당근, 대나무. 클래스별로 좀 나와 있긴 하는구나. 멧돼지. 이렇게 자동 있으면 편하네. 좋아, 좋아. 캐릭터가 귀엽네요. 뭘 그냥 평타. 아, 근데 평타가 너무 약한 거 아닌가? 뭔데? 일일 패키지, 보상 수령, 누적 충전도 있고, 특별 패키지도 있고, 다트 뽑기 시사. 다트는 뭐 뽑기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구나. 아, 요런 거를.
이 일후 반환은 뭐야? 오 일후 반환. 모든 구매 전액 환불이 됩니다. 티켓을 주면은 티-, 아, 티켓 다시 돌려준다고? 그 말인가? 그래서 영원이구나. 오, 대박이네. 응, 대박이야? 상점. 아, 교환이야? 아, 그 영원이, 영원짜리 어디 있었지? 첫 충전 아닌데? 신서버 랭킹, 던전 랭킹 뭐 있고, 여기도 신서버가 나오구나. 어, 미안해. 사장해, 사장해, 미안해. 사장해, 사장해. 음, 오, 그래도 스킬이 조금씩 풀리면서, 오, 멋있긴 하네. 좋아. 아, 근데 평타는 너무 약하다. 어? 이거, 어? 이거 자리인데? 어씨, 내 자리 뺏는 거 아니지. 우편은 뭔데? 뭔가 많이 와있어? 이? 우편에서? 메뉴, 시스템, 우편, 사전 예약 참여 보상. 이건 고마워. 사전 예약 참여 보상. 사전 예약을 참여 안 했는데 지금 다운로드 받으면은 이렇게 준다. 음, 괜찮네. 뭔가 많이 받았어요. 인벤토리. 사용하면 아래 중 한 개를 선택할 수가 있다고. 싱호 에픽인데 나는 아이에스티피 사용. 이건 놔두고. 잼 선물은 뭐야? 사용. 이것도 놔두고 뭔지 모르니까 펫인데 이거는 딱 사용. 온천 쿠폰? 온천 맵에 사용할 수가 있다고. 다트 열한 개. 어, 뭐지? 잼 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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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육성 펫. 음, 이거 얻었잖아. 출장. 오, 구천이나 올라가. 오, 펫 등장. 개 귀엽네. <laughs> 뭐야, 뭐야. 메인 우선 깨주고. 메인부터 깨야지. 나도 채팅 치고 싶은데. 일단은 접속 보상.
혜택, 접속보상, 수령, 수령, 카니발, 모르겠고, 보니와 대화하기. 요건 놔둘 것 같은데. 이건 오늘 신규 오픈한 건가, 서버가? 아직 랭킹은 없는데. 뭐 방금 시작했는데 랭킹 있으면 이상하지. 뭐야, 메인 뷰티샵. 그래, 뷰티샵, 부시샵. 캐릭터를 봐야 돼. <clears throat> 어, 어, 머리카락이 많네. 찌마기도 있고. 어, 아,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어, 옆머리도 이쁘다. 음, 전명. 음, 나는 여기 이쁜데? 변경. 재료가 없어. 에이씨, 재료 없으면 말고 그냥 하는 거지 마. 까비 까비. 왕궁 가고. 뭐야, 헤르네. 도대체 이건 어떤 게임이요? 우선은 메인 퀘스트를 계속 게임 밀어보자구. 콘텐츠 뭔가 열렸다잉. 컨텐츠 최하단에서 일일 전투 최대 경험치를 획득할 수가 있다고. 어. 너 서버마다 획득할 수 있는 경험치가 있나 보구나. 우선은 몬스타워 입장에서 한번 싸워 싸워 싸워. 여기서 몇 분? 야, 오 분 동안 여기 수 있어? 레벨 이십인데 이제 경험치는 너무 안 오르는 거 아니야? 데미지가 나오긴 하네. 그래도 완료는 금방 하네. 음, 층수가 있구나. 요거는 뭐 주는 그거지? 콘텐츠가? 그냥 일일 보상인데 뭘 주는지 모르겠네. 펫. 아, 펫 레벨을 시킬 수 있는 거구나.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육성. 아, 펫을 이렇게 해서 레벨업을 시킨다고. 강화로. 어, 강화는 내 거템인데. 우선 무기 강화. 몰라. 막강화에 재료가 없어. 전부 사용. 우선 마을로 돌아가기. 다른 던전도 해봐야지. 뭔가 많이 나왔어요. 명성 커뮤니티, 뭐 용사의 길, 삼만 삼천 원짜리. 아이, 안 이뻐. 선장 패키지, 몬스터 타워 클리어시. 에이, 모험일기는 뭔데? 뭔가 많이 나왔어. 뭐가. 슬픔. 엄매 울어. 울지마 이 새끼야. 내가 미안해. 어쨌든 이런 거. 어, 게임이 또 일 던전. 이건 경험치를 많이 주는가 보구나. 경험치 똑같네. 만 칠천백사십이. 경험치도 똑같고 한정 이벤트도 있네. 뭐. 뭐 라테일 나한테 몬스터 진입, 뭐 온천. 온천 아까 있었는데 온천 가보자. 온천. 온천 궁금하다. 어떤 느낌일지. 광산 어캐가. 온천. 어, 온천 직원. 뭐 말 안 돼? 아, 대화. 온천 가기. 어. 나는 여, 여자잖아. 여탕 한번 가가지고. 아이씨. 어떻게 또 나 혼자 있는 거야? 다른 사람 없어? 온천 여자 들어가 보자. 아, 온천인데. 아, 뭐야. 온천에서 아까 어떤 아이템도 사용할 수가 있었거든? 음, 뭐지? 온천에서 아이템 사용할 수가 있었단 말이야. 그게 뭘까? 장비가 하는 거 버리고. 아까 뭐를 온천에 사용할 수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잼도 버려. 뭘 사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놔두고. 아, 어쨌든 가만히 있으면 경험치가, 근데 경험치가, 야, 너무 많이 타는데? 잠깐, 팔십 퍼센트인데, 야, 그냥 여기 가만히만 있어도 몇 프로 오르는 거요? 구십육 퍼센트. 와, 온천만 있어도 경험치 뒤지게 오르네. 이러면 온천에서 이거 채우고 가는 게 맞겠네. 야, 레벨업 했어. 오씨, 겁나 편한데? 이렇게 해서 다시 몬스터 처치하러 한번 가볼까?
없다. 라테일 수첩 놔두고. 우와, 이 사람 뭔가 멋있다잉. 뭔가 멋있어. 음, 이거는 자동으로 사냥 놔둬도 괜찮긴 하겠다. 이십오 레벨부터 채팅이 친다 했지? 난 절대 채팅을 못 치는구나. 그래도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몇 명씩 보이긴 하네. 어, 뭔가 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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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많이 얻었어잉. 이런 애들 근데 못 잡나? 음, 잡으면 안 되나? 십 점 일 구인데 여기 너무 세나? 아, 너무 세네. 야, 스킬을 다 써도 잡을 수가 없네. 잡았을 때 경험치는 괜찮을까? 그래도 좀 힘들게 한번 잡아보자고. 잡, 잡을 수는 있지? 오래 걸리는 만큼 경험치를 많이 줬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너무 빡세긴 하다. 그래도 딱 그냥 보니까 옛날 거의 옛날 감성 게임이긴 하네. 너무 오래 잡는데 오래 걸린다. 이씨. 그래도 경험치만 많이 준다면 버틸 수 있어. 얼만큼 경험치를 줄지 잘 모르겠지만 경험치만 많이 준다면 십 점 일구. 어, 이렇게 잡을 바에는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다. 우선 얘들, 얘들만 잡고 가자. 됐다, 가자. 얘 잡으러 가보자. 가운데 좀 오래 걸리네. 순간이동 같은 게 없나? 좀 아쉽긴 하네. 순간이동 있으면 참 편할 건데 없는 게 좀 아쉬워잉. 거래? 어, 아, 거래소도 있어? 어, 내가 생각하는 그 거래소가 맞지? 파는 사람이 없긴 한데 여기 아직 심서버라서 파는 게 없는 것 같고, 음, 거래소가 있네. 어, 거래도 되는 게임이야. 신기하다. 위탁 판매도 있고. 야, 근데 순간이동이 없냐 진짜? 야, 너 순간이동 못해? 요즘, 요즘에 순간이동 있어야지. 이거 언제 다 걸어가고 있어. 어디 뭐 지구 끝까지 가나 이거. 씨. 아, 뭐야, 몸 파티 버려.
어디야? 일이팔오. 어차피 금방 잡을 것 같고. 아, 또 차라리 얘들 잡고 레벨업 하는 게 더 편하겠다. 사냥하기도 쉽고 경험치도 많이 타는데. 음, 어쨌든 지금까지 해본 게임은 라테일 플러스라는 게임입니다, 형님들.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인데, 어, 우선은 캐릭터는 아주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뾰로롱.